이번 챔피언입니다.
너 따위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 알겠어?
역겨운 씁새들을 봤나? 와, 사방이 적이네. 심지어 해안 캠프는 무조건 여기 올 것 같은데. 에코라.
목표에 집중하자고.
어떻게 할 수 있나?
이 배치가 너무 아기가 느껴져.
그 또한 운빨인 것에.
일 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차지, 아, 차지 라이플인 줄 알았네.
여기 백팩이야.
아, 어차피 상관없어.
레벨 이.
여기 그거에 두 개 다 있어.
주목, 제작 중이다. 일 분 남았다.
여기 업그레이드 다 있어갖고 상관이 없어.
링이 가까워.
보르또.
무기를 강화했다.
탄창이 안 된 건 좀 아쉽다.
링 축소까지 사십오 초.
어? 잘못 먹었.
시간은 있지만 그래도 서둘러. 여기 스나이퍼 확장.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스나이퍼용.
여기 이배율 옆에 이렙 탄창 있어.
여기 광학 조준경이야. 딱 필요했던 거야. 삼십 초 남았다.
이배율 옆에 그 경탄 이렙 탄창. 사지라이프.
야, 볼트.
그러면은 조준, 아, 볼트 이미 그거 업글 다 있어.
여기 볼트 기관 단총이야.
흠.
십 초. 바로 앞이 링이야. 여기 차지 라이플이야.
알립니다. 이보 하베스터가 온라인 상태입니다.
중량 확장 탄창 여기 있어. 레벨 삼이야. 장탄량을 늘려. 자자, 반짝 세일이라고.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무기를 강화했다. 광학 조준경 여기 있어. 근거리용이야. 모두 링까지 뛰어. 여기 쉴드 배터리야. 제일 좋아하는 물건들, 바로 내 전리품들 말이야.
바로 금쌀목.
트레저를 더 찾았다.
후.
감사 인사는 나중에 해.
앞에 이보도 있네. 이걸 왜 몰랐지?
여기 증폭기를 찾았어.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뭐요?
여기 백팩이야. 레벨 이.
과잉치유?
케어 패키지가 착륙한다. 보통은 희귀 장비가 들어있던데.
아니 님들 안에 다 있네요 뭐가.
어,
진급했다. 업그레이드가 아주 유용하겠어.
주현아, 니가 먹은 건 뭐야?
업그레이드 완료.
나 저거 파워 부스터.
움직이자고.
파워부스터? 파워부스터를 내가 먹는 게 낫지 않나?
그래?
너가 과잉치유 먹고? 그게 나을 것 같은데?
근데 솔직히 과잉치는
사운드.
슈발 뭐야? 저 새끼 언제 왔어?
발각됐다. 뛰어야겠어.
과잉치유라 뭐?
수류탄 투척!
바로 오네. 올라와 올라와 민혁 올라와. 위로 올라와.
어허,
알립니다. 퍼스트 블러드입니다.
올라갔어.
뭐야, 싸우는데 지들끼리?
아,
필이야?
아, 레버드 Q로 날라갔어.
피딱일.
아니야, 사운드. 필.
어이, 필.
아, 씨발.
아야야야야.
아래 싸우는데?
데미지.
충전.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어디지?
새로운 킬 리더입니다.
왜 천천히 해라. 사람이 좀 있네.
리더다. 우리 표적이 생겼군. 좋았어. 하나 처치했어.
왜 조용해? 이게 다라고? 그럴 리.
나 공격받고 있어.
어디야?
저기다.
어, 치료.
다리 밑에.
아, 에바. 야, 피해, 피해, 하나, 피해, 하나, 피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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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안에 둘이야, 안에 둘.
아, 다운.
장전.
라스트 하나?
적을 쓰러뜨렸다. 장전 중.
마무리.
군대 하나가 마무리됐.
또 왔다. 또 왔어.
버텨봐. 회복시켜주지.
공포레켈.
스페로우 사운드. Q 뿌리는, 스페, 스페로우 Q 뿌리는 사운드 났어.
오고 있냐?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어딘지 모르겠는데 가만만. 여기 있다. 왔어.
저기 적이다.
올라가야겠다 그냥.
도망가는데?
저쪽에 목표가 있어.
싹 쓸어주지.
왔어.
여기 적이다.
피딱이, 피딱이, 피딱이.
따다다다다.
공격받고 있어. 저기 저기 있다.
여기 하나? 방갈로르. 밑에 살릴라 그러네.
적을 제거해라.
당하는 중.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유탄 투척.
하나 다운. 필이야. 저거 스페로 이쪽 이쪽 이쪽.
깼어.
야.
장전 중. 내 상태가 몰락했다. 내가 실드 고갈 충전하겠다.
아우, 쌀먹 맛있고. 야, 내가, 내가 써도 되겠네. 쌀먹 맛있네.
치료 엄호를 부탁한다.
뭐야, 살렸는데 바로 앞에?
나 치료해야 돼.
어, 우리 있는데?
아, 배터리 무한이구나.
있어.
야, 배터리 필요한 새끼 있냐?
아니, 나 쌀먹이라.
나 배터리 무한이야.
두 명.
뭐야, 내 앞에.
전방.
네, 피딱일이야?
크랙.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피딱일이야, 여기.
적 쉴드를 부쉈어.
한 대.
에이, 이리 와라. 저기 그거 필인데.
장전 중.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아, 쌀먹 한번 해주고.
배터리가 너무 많아.
링이 꽤 멀리.
필요 없긴 한데. 쉘빨먹 쌀먹 돼가지고. 와, 야, 야, 근데 우리가 딴 게 다야? 왜 열다섯 분대야?
쉴드 충전 중.
실화야?
복제기가 떨어진다.
허.
사운드 있었는데 근처에. 여기가 아닌가? 있다.
왼쪽인데?
여기가 아니야.
날아가는데? 저 더블 점프로.
저쪽 멀리다.
뭐야?
뭐야?
아우 씨발.
쌀먹 on. 바로 쌀먹.
오른쪽에서 총알.
이동 중. 발각됐다.
공격 중이야? 저기 적이다.
저 벽 너머에 있네.
쉴드 충전 중.
보이네.
장전 중.
저기 적이다.
힐!
다운! 가자! 궁 있어. 씨발년 이리 와. 너 뒤졌어.
연기 좀 뿜어주지.
어디 갔어?
훈제.
여기 있다.
어디 갔냐?
마무리했어.
발각됐다.
어디야, 씨발년. 뭐야 저거.
뛰어야겠어.
두 번째 분대다. 전략을 수정해라.
흰갑 실화예요?
쉴드를 부쉈어.
내 눈이 잘못된 건가, 규현아?
장전 중.
아, 이쪽에 적 있다.
저쪽에 목표가 있다. 사십오 초 남았다. 링은 가깝지 않아. 어서 움직여, 친구들.
뒷문으로.
저기 멀리 있다.
한 대.
장전 중.
훈제시켜주마.
수류탄 투척. 쉴드 고갈.
나간다. 뭐야, 여기로 간대? 뭐야 이거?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가 깨졌어.
저기 저기 보인다.
내 앞에.
저기 보인다.
찍혔어? 내가 찍은 자리?
힐.
여기, 여기, 여기 찍혔어.
뭐야 이거?
부쉈어.
산산조각 낸다.
교역 장전 중.
힐?
다운. 네, last one.
저기 있다. 그렇게 난
묶였어, 한 번 더.
한 대. 한 대.
저쪽에 목표가 있다.
야, 이거 씨발 독가스.
장전 중.
오스틱이셔?
어.
쉴드를 부쉈어. 시야내 적 발견. 적 공격 중. 장전 중.
다운.
장전 중. 붕대를 싹쓸이했다.
기다려, 링 가야 돼, 개멀어. 뛰어. 템파빙 할 때가 아니야. 좆됐어, 우리.
케어 패키지가 온다.
뛰어.
후방 조심하고 잘 챙겨보자.
존나 뛰어, 규현.
나는 김성환 쪽으로 뛰어야겠다.
규현이 한 번에 동굴 넘어지냐, 위로?
아니, 안으로 들어갔거든?
그래, 그래. <laughs> 아, 재밌노, 재밌노. 꿀 재밌어. 사타약이 좀 없네.
나 좀 줄까?
음, 좀만. 뭐야, 이거. 어, 삼죽 긴급.
피닉스 키트로 재단장할게.
나 오른쪽으로 가는 게 안전하지 않을까?
난 저기로 간다.
오른쪽?
날 따르는 게 좋을 것이다.
오, 오른쪽이 좀 더 고지대잖아.
그래.
왼쪽 집, 짝짝집 있는 곳은 저지대.
여기다 공 한번 써줄까 성원아?
뭐야 이거?
좀 더 가.
여기서 전리품을 모으겠다.
와, 트리플 점프, 씨발.
바로 위에 하, 살렸어?
누군가 보이는군.
야, 여기다 공 한번 쓰자.
싸우는데?
응, 가자. 갈 겸 쓰자.
추가 보급품을 찾았다. 무장해.
뭐 뽑을 게 없긴 해요.
하나, 하나 필요하다며.
그건 정답이긴 해요.
여기 스나이퍼 탄약이야.
그러니까.
근데 미니가 아까 좋아갖고 어느 정도 충당이 되긴 했는데 그래도 맛있다.
치료 중. 엄호를 부탁한다.
빨리 치료되라고. 잠깐, 난 치료해야 돼.
왼쪽엔 없는 듯? 이쪽만 보면 되겠다.
아이씨, 뭐야 이거.
먼 곳에 적이 있다.
야, 야, 옆에!
뭐야.
이쪽에 적이야.
필, 뭐야 이거? 내 앞에?
쉴드
이거
크랙! 뛰어 크랙?
더 있네.
저기 저기 보인다.
쉽게 풀 수 없.
하나 더 또 있어, 하나 더 또 있어. 조심해.
이거 내공 아니야? 내공 아니다. 이건 이거 내공 아니야 이거.
아, 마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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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무리.
이동 중.
야, 언덕에 이거 좀 중앙에.
오우 씨발.
쓰러졌어.
저기
살릴 수 있어?
어?
일 번.
나 적팀 궁에 죽었어 나.
적 공격 공격받는 중이다.
살려. 내가 견제 중이야.
일어서.
못 와.
고갈.
아직 네가 필요하다고.
장전 중.
쉴드 충전 중.
야, 혹시 모르니까 뒤에만 조심해봐.
백오 레벨이다. 이제 본때를 보여주겠어. 링이 바로 근처에 있다. 사십오 초.
먼 곳에 적이 있다.
내가 집안에.
꺼주마.
여기도 있다.
목표 발견.
여기로 간다 애들.
나도 자리 바꾸는 중이야.
적 발견.
이쪽으로 갔어 애들.
바싹 타기 싫으면 삼십 초 내로 가야 돼.
나 이제 김성환 쪽으로 간다.
응?
점프대 이미 지나갔어?
왼쪽 애들 지나갔어.
그래? 어디로 가는 걸까?
왼쪽으로 지나갔어.
야, 아직 위에 있다, 애들?
아, 딴 팀인가 보네.
야, 우리 이거 근데 뚫을 수 있...
패키지가 내려왔다.
이거 뚫을 수 있어, 씨발. 우리 이거?
풍선 있긴 해.
무조건 뚫어야 되는데?
십 초. 바로 앞이 링이야.
야, 궁 두 개긴 해.
누군가 보이는군.
못 밖으로 가잖아. 궁 두 개긴 해. 씨발, 그냥 궁 박았어 바로. 좆될 것 같은데.
야, 내 뒤에!
이쪽에 적이야.
야, 뛰어.
그냥 뛰자.
공격 중.
우리 위치부터 잡아야 돼.
다른 분대가 공격하고 있어.
뭐, 자, 큐대?
아, 이거 안 되겠는데?
큐대? 봐줄게, 봐줄게. 큐대?
두 명이야, 두 명.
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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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피닉스 키트 사용 중이다.
케어 패키지가 착륙한다. 보통은 희귀 장비가 들어있던데.
야, 일로.
야, 여기 잠수하고 있는데 뭐야, 저거?
컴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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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컴온.
이라지였네.
여기.
표적이다.
잠깐, 딴 데 좀 봐볼게. 뒤에 아까 규인이 쫓아오는 건 봐봐.
목표 발견!
여기 한 팀 있고. 다른 팀 어디서 오는지 좀 볼게, 나는. 여기 한 팀.
여기 있다?
저기에 적이 있어.
오케이, 오케이.
들키지 않도록 조심해. 한 방 먹였어. 장전 중.
야, 아래 한 팀.
적이 있다.
우리 뒤쪽으로 안 오는 것 같은데?
덫에 걸린.
여기 한 팀.
뭐야?
어디야?
왔다 왔다.
저쪽에 적이야.
앞에도 왔어?
쉴드 충전 중.
저쪽으로 갔어?
어, 싸운다.
여기 표적이다.
야, 우리 층.
목표.
더 안 가도 되긴 해, 규현. 이게 좀 많아, 사람이.
없을 거다. 적 발견. 멀다.
이거 Q를 어디다 던져? 여기 하나? 여섯 군데라 급하게 할 필요가 없어, 많아. 야, 오른쪽에 있던 애들 다 안 죽은 거지, 그럼.
주목, 복제기가 내려온다.
적 공격. 적이 멀리 있다.
안 돼.
장전 중.
뭐야?
일 분 남았다.
여기 케어 패키지. 저기 튼다. 적 쉴드를 잡았다.
다운! 하나 다운?
터치건.
이거 마무리할 사람.
발견.
다운인데.
멀다.
어디?
찍은 자리, 보급.
공격받는 중이다. 쉴드 고갈.
연막 깔았네.
충전하겠. 엎드려.
궁도 깔았네. 야, 이거는 이거는 살리자 그냥.
아니, 내가 측면으로 돌아볼게, 최대한.
살려주자.
아, 그걸로 살렸어, 궁.
자자, 반짝 세일이라고.
얼터. 얼터 궁이 어디 깔려있지? 이쪽 어디일 것 같은데, 느낌이?
저쪽으로 간다.
느낌 이쪽 어디일 것 같은데? 거기 있어, 모습이녀?
여기 있다.
아, ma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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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p 측면 끝에서 봐볼게.
저쪽에 적이 있다.
나는.
여기 있어 하나.
어, 거기서 째면 되니까.
목표 명중.
여기 한 대.
위치 적이 있다. 적 쉴드를 산산.
필.
두 번째 분대다. 전략을 수정해라.
두 대.
장전 중.
어, 난 쌀먹하면 돼요.
적 발견.
네, 박스 쪽에 있었어, 한 팀.
적이 있다.
근데 어나더래.
어, 여기도 하나 있었어.
적이다. 내 신호 확인해.
발견. 멀다. 쉽게 풀 수 없을 거다. 공격받고 있다. 적 쉴드가 깨졌다. 덫에 묶였다.
못 이기면 덤비지를 말아라, 얘들아. 아, 왼쪽 애들 좁혀는 중.
야, 애쉬 궁 썼다.
하이프라, 라.
애쉬. 애쉬 궁 여기로.
규현이랑 계속 붙고 있어봐. 나 좌측 애들만 팰게, 나.
이 집중. 누가 이길지 아무도 모른다. 장전 중.
좌측 애들 다 뒤졌냐?
야, 왜, 왜 애쉬 궁 썼어? 좌측 애들.
공격받고 있어.
규현이 도와줘야 된다.
가고 있어.
부쉈어. 적을 수류탄 투척.
규현이 천천히 하셈. 우리 없음.
공격 중. 장전 중.
아, 씨발. 이걸 못 맞춰.
해치웠어.
미끄러져가지고.
전부 링 밖에 있다. 패배의 원인이 되지 않도록 해라.
오케이, 가는 중, 가는 중.
하나 처치했어.
어디야?
조심해. 포탄 투하한다.
한팀 마무리했다. 아우.
링에 가깝다.
궁 썼는데, 씨발. 이게 내 궁이야.
공격받는 중이다.
이거 너무 즐기는 거 아니야?
살려, 살려. 나이스.
이거지. 음, 무지성이다.
대가리 박으면 되지.
알고 보는 에스엠지라고.
호호!
당신이 에이펙스 챔피언입니다.
이 맛이.
치즈를 먹어라. 뒤요.
아, 내가 궁 뿌린 곳에 딱 팀이 마무리됐네.
김규현 저 새끼 혼자 즐긴다고 말 없는 거 봐.
<laughs>